네, 오늘은 디젠키즈라는 NFT 프로젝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아직 극초반이라서 정보가 별로 없고요. 제가 들어가 있는 알파방에서 좀 주시를 해라 이런 메시지가 떠서 제가 Discord에 들어가 있는데 운영진하고 딜을 해서 화리를 5자리 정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이벤트로 화이트리스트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3월 23일 날 첫 트윗이 떴어요. 그러니까 정말 얼마 안 된 거죠. 50명만 초대를 했었고 이렇게 약간 암호처럼 스텔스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두 개를 건네받았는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여기서 화리를 따면은 자, 이런 패스권을 받으시게 될 거고요. 이제 NFT는 이런 그림들입니다. 여러가지 소품들을 조합하는 그런 NFT가 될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직 가격이랑 minting 일자는 안 나왔고요. 디코 announce도 3월 23일이 처음이기 때문에 아직 5일밖에 안 된 그런 극초반 프로젝트입니다. 화이트리스트는 쿨캣이나 두둘 혹은 원더파를 갖고 있는 첫 250명이면 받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hand pick입니다. 쿨캣이 바닷가가 9이더짜리인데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두둘은 13이더입니다. 이 정도로 좀 콧대 높게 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럼 디젠랩이 뭐하는 프로젝트냐? 일단은 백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약간 추상적으로 써 있습니다. 웹3 공간에서 예술과 유틸리티를 공급하는 커뮤니티를 구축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투자자들한테 그들의 의견, 생각 이런 것들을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을 또 제공하겠다. 이제 디젠랩은 여기 플랫폼을 얘기하고 디젠키즈가 NFT를 얘기하는데 이더리움 기반이고요. 수량이 10,000개입니다. 아직 명확하진 않지만 그 클레이패드처럼 파츠를 조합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같습니다. 그리고 디젠키즈는 디젠랩의 첫 번째 프로젝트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 다른 프로젝트들을 추진할 거라고 합니다.
자, 아직 극초반이라서 정보가 많이 없지만 이게 나중에 하이프가 쌓이게 되면은 그때는 활의가 정말 어려워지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 활의를 받아두시고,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일단 이더리움은 활의 minting 시간을 길게 주기 때문에 바닥가를 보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를 완전히 줄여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더리움 프로젝트 위주로 좀 소개를 드릴 거고 또 활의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프로젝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